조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에 조사를 하게 된 겁니다. 연구의 배경으로서는 국내 철강사 6사가 탄소 중립을 과거에 선언했었거든요. 그래서 2050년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한다라고 이제 부르짖었지만은 실제 이게 달성될지 안 달성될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어떤 기술적인 비약적인 발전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좀 정체된 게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산업부분 온실가스 배출 현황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2021년 통계 자료인데 약 36%가 산업 부분에서 약 36%를 차지하는데 이 중에서 1차 금속 산업의 비율이 약 38.2% 제일 큽니다. 전체 산업 중에서도 1차 산업. 이 중에서도 철강사 대표 기업인 P사와 H사가 차지하는 비중이 약 17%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철강사에서 온실가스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은 우리 국가 전체의 온실가스는 다운되기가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 표에 보시면은 2021년 기준 국내 주요 기업 온실가스 배출량입니다. 포스코가 약 지금 단위 78만, 아니, 7,800만 톤 TEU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 그래서 포스코 하나만 줄여도 국가 전체의 온실가스가 줄어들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국회 임이자 의원실에서 제공한 자료인데, 사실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기술 개발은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얘기를 드렸듯이 기술 개발은 전체적으로 하고 있지만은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정말 사내에서 굉장히 많은 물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물동 중에서도 이 중에서도 용선을 운송하는 물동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포스코에는 양서 합치면 약 97.6km라는 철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긴 길입니다. 근데 이 안에서 TLC라고 있어요. TLC라고 하는 용선을 받는 바가지입니다. 이 바가지가 고로에서 쇳물을 싣고 제강 쪽으로 운송을 하거든요. 근데 이 운송 과정에서 우리가 디젤로 이송을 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디젤이 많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TLC 한 대당 쇳물을 약 280톤을 수송할 수 있고, 그다음 TLC 자체 무게만 해도 약 300톤이 됩니다. 그럼 보통 두 대에서 세 대를 달고 다니는데 한 번 TLC가 움직일 때마다 약 1200톤 정도의 중량이 이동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뒤에 자료가 나오겠지만은 이 기관차 한 대가 하루에 약 200리터의 디젤을 떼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마어마한 배출을 발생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자료에 의하면은 온실가스 배출량 산정시에 보면은 IPCC에 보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게 규정에 따라서 지금 PDF로 옮기려고 잠깐 깨졌는데, 이런 이제 IPCC 규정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온실가스 배출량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PCC 계산 보시면은 그 타이어 1, 2, 3 수준이 있는데 보통 이제 타이어 1 수준은 가장 단순한 계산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 방법은 그 IPCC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제가 타이어 1을 수준을 적용해서 적용시켜서 제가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그 표에 보시면은 IPCC 국가의 인벤토리 작성을 위한 가이드라인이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배출가스를 다 계산하는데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서 제가 용선이 운송되는데 얼마만큼 배출이 되는가를 계산하였습니다. 이 표 4에서 보시면은 2000년도부터 제가 조사를 했는데 2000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양수의 기관차 대수가 약 66대가 있습니다. 총 철도 길이가 지속적으로 증가됐고, 그 다음에 1대당 평균 운행거리가 1일 약 한 93km. 그 다음에 이게 가동 운행 시간입니다. 운행 시간이 약 14일, 토탈 1입니다. 1. 그 다음에 한 대당 평균 연료 사용량이 약 점차 증가해서 약 314리터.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양을 디젤을 떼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200리터짜리 드럼통 한 개가 하루에 한 개의 기관차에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사를 아까 그 식에 대입해서 조사를 이제 배출량이 얼마 되는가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그러면 이 TLC를 운반하는 그 기술이 어떻게 지금 전 세계에서 바뀌고 있는가를 조사해 본 결과 지금 중국의 보무장강 제철소에서는 기존의 디젤 기관차를 가지고 용선을 운송하는 방법을 지금은 아예 기관차 자체를 없애버리고 TLC 자체에다가 배터리 기술을 활용해서 TLC 자체가 운송이 되도록 이렇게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지금 일부 성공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도의 타타스틸 같은 경우에도 지금 TLC 수송 방법을 개선해서 시스템을 많이 개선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내 제철소 우리 P사나 S사를 중심으로 이 용선 수송의 안정화를 위해서 자율기관차 운행 방법을 지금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성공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네, 연구 결과 제철소 용선 운송 중 기관차 운행 시 소비되는 디젤 에너지를 소비량을 식 2와 3을 활용하여 온실가스 배출량을 산정한 결과 2000년에 온실가스 배출량은 약 9.85, 9.8.5톤, 9.85톤, 9,000톤 약. 그 다음에 2010년에 약 16,000톤, 아니, 16,000톤, 그다음 2020년에 19,000톤 이렇게 지속적으로 증가됐는데 지금은 좀 많이 정체되어 있거든요.
많이 많이.
지금 확장기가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온실가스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선 운송 중인 기관차에서만 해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사내에서는 지금 굉장히 많은 트레일러라든가 그다음에 특수 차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런 차들까지 하면은 어마어마한 배출 가스가 아마 발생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고적으로 P사가 한 해 동안 배출한 총 온실가스는 2020년 기준으로 약 7,567만 톤, 7만 톤 CO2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도 이 용선 운반용 기관차에서 발생되는 비중은 약 0.026%에 불과하나 누구도 지금 이걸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제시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탄소 배출을 저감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제철소 내에서 탄소가 가장 많이 배출되는 것은 용광로거든요. 용광로에서 코크스를 떼기 때문에 코크스가 탄소가 배출하는 양이 거의 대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소 환원 제철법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언제 상용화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이제 이건 기술적인 면이고, 저는 제철소 내에서 물류에 의해서 발생되는 CO2 배출량을 조사를 해서 이런 걸 real-time 한다면은 좀 더 누군가가 더 경각심을 가지고 아, 이것도 굉장히 CO2를 많이 배출하구나, 그래서 기술 개발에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걸 조사하게 된 겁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